안녕하세요. 박혜경입니다. 설이 돌아왔습니다. 요즘 설에는 차례를 지내지 않으시는 분들도 은근히 많으시잖아요. 명절 요리 사실은 일평생 먹은 거잖아. 그래서 <laughs> 저희도 차례 안 지내니까 저희가 좋아하는 거, 오늘은 이거, 내일은 저거 이렇게 해 먹습니다. 추천드리고 싶은 요리는 감바스입니다. 감바스 꼭 해보시고요. 오늘은 물 없는 샤브 할 겁니다. 그냥 재료도 너무 초간단이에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버섯, 야채 준비하시면 됩니다. 알배기 배추하고 저는 숙주하고 굉장히 싱싱한 생표고 오리고기 준비했습니다. 오리고기 꼭 안 하셔도 되고요. 차돌박이, 소불고기 하셔도 됩니다. 순식간에 맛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물이 끓을 때 여러분들은 상에다 포톱을 갖다 놓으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 조금씩 조금씩 해서 드시면 더 싱싱하게 드실 수 있죠. 정말 좋은 세상입니다. 세상에 보여드릴게요. 오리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생긴 걸 다 팔아요. 이거 2개 사다가 황 대장님이 저도 모르게 혼자 드셨더라고요. 그리고 한 팩이 남았어요. 여기다 올려주세요. 다 익혀서 훈제돼서 나온 겁니다. 뜨끈뜨끈하게만 하는 용도로만 찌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순식간에 돼요. 상에다 갖다 놓으시고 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금방 돼요. 금방 되니까 올려놓고 양념장하고 고추냉이 준비하시면 됩니다. 저는 만두간장이 항상 있잖아요. 좀 넉넉하게 요거 다 먹어야 되니까 생 고추냉이에요. 요걸 꼭 넣어주셔야지 맛있더라고요. 1대1대1 넣으시면 됩니다. 간장 하나, 설탕 하나, 식초 하나, 물 하나인데 물 대신 저는 맛술 써요. 네 가지 기억하시고 하시면 맛있는 소스가 됩니다. 자, 이제 한번 시식해 볼게요. 오리는 이미 다 익히고 맛있게 훈제가 돼 있어서 너무 많이 하면은 맛있는 맛 다 빠져요. 그러니까 금방 됐죠. 5분도 안 걸려요, 여러분. 막 길게 하실 생각하지 마시고요. 다 됐습니다. 자, 요렇게 살짝 익히시면 돼요. 정말 맛있겠죠? 순식간에 되고 건강하고. 자, 한번 먹어볼게요. 소스를 끼얹어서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정말 한상. 정말 맛있네요. 빨리 먹고 싶다.
먹고 있잖아요. 뭐 빨리 <laughs> 먹고 싶어.
많이. 황대님 지금 입맛이 없다고 계속 그러셔서 이걸 생각했어요. 잘 잡수시겠어요. 와, 여보, 생각한 것보다 더 맛있어. 자,
아니, 오리고기가 오리 훈제가 맛있더라고요, 이게.
아니, 이 간장하고 이런 것도 엄청 어울려. 맛있다. 자기가 먹어보고 같이 먹어야지. 배추만 먹으면 안 되지.
음,
굉장히 담백하지?
그래요. 맛있네.
세상에, 정말 훌륭하네요. 밖에서 나가서 드시면 너무 비싸잖아. 집에서 꼭 이렇게 해서 드세요. 아, 진짜 맛있네요. <laughs> 어때? 아유, 진짜 맛있다.
음,
이 소스가 완전 한상이네, 그죠?
소스하고,
아무것도 아닌데 너무 어울려요.
소스하고 잘 어울려요.
꼭 만드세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빨리 먹어야 되니까. <laughs> 건강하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